자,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배웠던 그 부등식이 등식의 성질하고 비교하면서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A하고 B하고 똑같았어. 그러면 여기에다가 똑같이 장난을 쳐도 똑같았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다 1 더하고 여기다 1 더해. 그럼 똑같지. 여기서 1 빼고 여기서 1 빼도 똑같죠. 그 다음에 여기다 2를 곱하고 여기다 2를 곱해 똑같고, 3을 곱하고 3을 곱해 똑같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곱해도 똑같고, 다 똑같았죠. 나누는 것도 마찬가지죠. 2로 나누고 여기를 2로 나눠도 똑같았죠. 이게 등식의 성질이 바로 뭐였냐면 말로 할게. 등식의 양변을 똑같은 수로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어도, 물론 나눌 때는 0으로 나누는 건 제외하지, 그래도 이 등식은 성립한다는 거죠. 왼쪽 오른쪽은 똑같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죠? 그러면 이거하고 이제 비교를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부등식의 성질을 보는데, 부등식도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A가 B보다 작다라는 부등식이 하나 나와 있어. A가 B보다 작다는 부등식이 나와 있어. 그러면 A가 B보다 작으면, 자 다시 한번, A가 B보다 작으면 좌변과 우변이라 했잖아. 양변에 똑같은 수를 더하거나 똑같은 수를 빼더라도 부등호 방향 안 바뀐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쪽이 작으면은 야 똑같이 1을 더했어. 여기도 1 더하고 여기도 1 더하면 어차피 얘가 작은 거 똑같겠죠. 똑같이 1을 빼더라도 얘가 작은 거 똑같겠죠. 그러니까 더하거나 뺐을 때는 더 똑같은 거, 양수든 음수든 상관없어. 더하거나 뺐을 때는 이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A가 B보다 작다이면 똑같이 C를 더하든 똑같이 C를 빼든 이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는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는다는 거. 자, 그 다음 두 번째, 곱하는 것도 따져볼게요. 곱하는 거. 이 곱할 때는 아주 중요한 조건이 있는데요. 양수야. 자, 별표 쳐. 양수에다 별표를 치시고요. 똑같은 양수를 곱하거나 똑같은 양수로 나누어도, 즉 곱하거나 나눌 때는 양수로 곱하거나 나눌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1이 2보다 작잖아. 그지? 그럼 여기다가 2를 곱해. 여기다 2를 곱해. 얘가 2가 되고 얘가 4가 되죠. 여전히 왼쪽이 작죠. 3을 곱하고 3을 곱해. 3과 6이니까 여전히 왼쪽이 작죠. 나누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조금 더 숫자를 좀 더 크게 만들어 볼게. 예를 들어서 한번 12하고 18을 한번 해볼게. 12가 18보다 작죠. 그럼 얘를 2로 나누면 얼마야? 얘를 2로 나누면은 6이고 얘를 2로 나누면 9지.
여전히 왼쪽이 작죠. 얘를 3으로 나누면 4고 얘를 3으로 나누면 6이죠. 여전히 왼쪽이 작죠. 얘를 6으로 나누면 2고 얘를 6으로 나누면 3이지. 여전히 왼쪽이 작죠. 자, 내가 지금 뭐 한 거야? 양수를 똑같이 곱하거나 양수를 똑같이 나누었어. 그래도 이 대소 관계, 즉 이 부등호의 방향은 크다 작다의 이 관계는 바뀌지 않는다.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식으로 보시면은 A가 B보다 작은 상태에서 C가 양수라면은 여기다 C 곱한 AC하고 여기다 C 곱한 BC도 역시 왼쪽이 작다는 것이고요. 나눈 것도 A를 C로 나눈 것과 B를 C로 나눈 것 여전히 왼쪽이 작다라는 뜻입니다. 어렵지 않죠? 그죠? 자, 이렇게 우리가 들어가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는 솔직히 어렵지가 않은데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바로 뭐냐면은 음수로 곱하거나 나눌 때야. 자, 이제 이게 아주 조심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 이제 세 번째 내용이에요. 문제가 되는 상황이 같은 음수를 곱하거나 같은 음수로 나누면, 이 음수라는 거야. 음수로 곱하거나 나누면은 부등호 방향이 뒤집힙니다. 자, 한번 볼게요. 예를 들게. 아까 12하고 18이 있지. 아, 곱하는 것부터 먼저 하자. 2하고 3이 있죠. 2가 3보다 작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할게. 그럼 얘가 마이너스 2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3이 돼. 누가 더 커? 음수에서는 절대값이 작은 수가 더 크니까 부등호 방향이 뒤집히는 거야. 이해되죠? 자, 음수와 양수를 가볼게. 마이너스 2하고 플러스 1을 한번 가볼게. 음수가 양수보다는 작은 거죠. 자, 근데 내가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곱할게. 마이너스 1을 곱하면 4가 나오고 마이너스 1을 곱하면 마이너스 2가 돼. 그럼 당연히 음수보다는 양수가 크니까 부등호 방향이 뒤집히죠. 나 지금 뭐 한 거냐면은 A가 B보다 작았는데 양변에 똑같이 음수를 곱했어. 그랬더니 부등호 방향이 다 뒤집혔어. 오케이? 자, 다음 이제 나눗셈도 한번 해볼게요. 12가 18보다 작습니다. 나 이거 마이너스 2로 나눌게. 마이너스 2로 나누면 마이너스 6이고요. 마이너스 2로 나누면 마이너스 9예요. 그럼 누가 더 작죠? 음수에서는 절대값이 큰 애가 더 작은 거니까 뒤집히는 거야. 느껴져요? 자, 음수끼리도 한번 가볼게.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6과 마이너스 9가 있어. 누가 더 큰 거야? 음수끼리는 작은, 절대값 작은 얘가 더 큰 수죠. 그죠? 그럼 나 얘를 마이너스 3으로 나눌게. 얘를 마이너스 3으로 나누면 플러스 2고요. 얘를 마이너스 3 나누면 플러스 3이야. 그럼 2하고 3은 누가 큰 거야? 3이 큰 거죠. 그러니까 부등호 방향이 원래 왼쪽이 컸는데 음수로 나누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는 거야. 아까는 작다에서 크다로 바뀌었고 이제는 크다에서 작다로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바뀐다라는 게 중요한 거지. 어떻게 하면? 음수로 똑같은 음수로 나누거나 곱할 때는.
이해되겠죠? 그래서 이 성질은 말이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만약에 A가 B보다 작은 상태에서 C가 음수라면은 AC와 BC는 부등호 바뀌었다는 거. 그리고 A 나누기 C와 B 나누기 C도 부등호 바뀐다는 거야. 이거는 부등호가 이런 경우에도 모두 성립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가 성립을 해. 근데 만약에 C가 음수야. C가 음수라면 우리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AC하고 BC를 비교하면은 이 부등호 방향이 바뀌고 뭐 같을 수 있는 건 등호는 들어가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A를 C로 나눈 것과 B를 C로 나눈 것. C가 음수라면 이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는 얘기예요. 자, 이런 것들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지금부터 하는 이런 이 부등식의 성질, 이거는 우리가 이제부터 부등식을 풀어나가는 것뿐만 아니라 나중에 여러분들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부등식이란 것이 나왔을 때 계속해서 기본 베이스로 써먹어야 되는, 마치 우리 구구단처럼 생각해야 될 만한, 구구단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이 부등식의 성질 아주 당연하게 기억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밑에 보시면 개념 자세히 보기 나왔는데 이미 선생님이 얘기한 거 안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지금 수직선을 보시면 2하고 4하고 대소관계가 나왔는데 2가 4보다 작으니까 똑같이 2를 더하면은 2가 4로 가고 4가 6으로 가니까 여전히 얘가 더 크겠죠. 똑같이 2를 빼면 2는 0으로 가고요. 4는 2로 가니까 여전히 대소관계 바뀌지 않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똑같이 2를 곱하면 2에서 2를 곱하면 4고 4에서 2를 곱하면 8이 나오고요. 나누는 것도 양수로 나누는 것도 2를 2로 나누면 1이고요. 4를 2로 나누면 2입니다. 여전히 오른쪽에 더 크죠. 그러니까 양수로 곱하거나 나누는 것도 대소관계는 바뀌지 않는데 이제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가 문제죠. 2하고 4에서 2에다가 마이너스 곱하고 4에다 마이너스 곱하면 2에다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 4고요. 4에다 마이너스 2 곱하면 마이너스 8입니다. 그러니까 대소가 역전이 되죠. 얘가 오른쪽에 있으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로 나눌 때도요. 2를 마이너스 2로 나누면 마이너스 1이고 4를 마이너스 2로 나누면 마이너스 2입니다. 대소가 뒤집힌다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요렇게 해서 우리가 개념 자세히 보기까지 확인해 봤습니다. 자, 선생님하고는요.